작업 잘 끝났습니다. 작업 전 테스트는 할 수는 없었지만 약간의 핸들링이 아니지. 요거만 돌렸을 때 릴링감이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그 이유는 안에 누락된 부분이 조금 있었어요. 조립 불량이랑 살짝의 누락된 부분이 있었던 부분을 처리해 놨고요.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유격을 잡아주세요. 잡았죠? 요거를 만약에 열두 시라고 쳤을 때 열한 시 정도, 열한 시도 많다. 열한 시 반 정도 살짝만 풀어주세요. 클러치 매우 좋고요. 노브 좋고요. 노브에 있던 베어링은 핸들에 있던 베어링을 사용했어요. 여기, 여기 안에 들어있었던 거. 스풀 이식 잘 됐고요. 브레이크 세팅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. 잠깐만요. 근데 좀 뻑뻑해요. 이게 유난히 뻑뻑한 것 같아요. 다른 모델에 비해서. 봐봐. 네, 확실히 뻑뻑해요. 이게 이십일에 비해서는 좀 뻑뻑한 것 같아요. 앵글러님 이십일 집에 있잖아요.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. 확실히 얘가 더 뻑뻑한 것 같아요. 예, 브레이크는 잘 먹습니다. 봐봐, 또 안 움직여. 예, 확실히 뻑뻑해. 예, 잘 맞고요. 핸들 이식 잘 됐고, 노브 이식 잘 됐고, 릴링감 기가 막힙니다. 잘 사용하세요. 끝. 아, 이 릴은 이십이 질리언을 기반으로 만든 게 아니라 이십일 질리언으로 기반을 만든 거예요. 기어가 황동이 아니더라고요. 끝.